평타로 조져버리기. <laughs> 네, 욕 들어먹을 수도 있지만 요런 템트리, 예, 영주도 잡을 수 있는, 예, 얼리고 평타 때리기, 퉁퉁퉁퉁. 네, <laughs> 네, 네, 요렇게 하면은 혼납니다, 오로라. 네, 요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예. 자, 오늘은 오로라 한번 가겠습니다. 오로라의 기초편. 네, 오로라에는 스킨에 여기 쿨라 다이아몬드가 있죠. 제가 아주 좋아하는 쿨라 다이아몬드입니다. 일단 장비, 템트리는 여기 고수의 장비 첫 번째 있는 템트리도 나쁘지가 않은데, 템트리는 일단 비술의 신발을 먼저 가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운명의 시계, 그 다음에 번개 지팡이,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부터 경기가 유리하면은 정강석화를 빨리 가시는 게 재밌어요. 그리고 근데 이제 조금 유리하지가 않으면 여기 신성한 수정석이라든지, 아니면 여기 세 번째 템에서 령의 목걸이, 루비라든지 피읍, 에스메랄다라든지 안젤라, 힐러들이 있다고 하면은 세 번째 템은 꼭 령목을 가야 됩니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다음에 유리할 때는 세 번째 템에 정강석화, 그 다음에 네 번째 템에는 신성한 수정석 또는 마지막에 겨울 지팡이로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저는 템트리를 일단 요렇게 해놨는데, 유리할 때는 요거를 영목 대신에 이제 저는 유리하면은 정광석화를 가죠. 네. 그 다음 네 번째 마지막 템은 겨울 지팡이 요런 식으로 하고, 그 다음에 빠른 이속을 또 추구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이게 왜냐면 로밍을 빨리 다니는 게, 왜냐면 얼음땡 얼음땡 이런 느낌이 있어가지고 비술의 신발보다는 이속 신발을 가는 경우도 있어요. 그리고 마법템에 보면 이제 수호신의 지팡이 같은 경우에 이속이 5% 붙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속이 붙어 있는 템을 가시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거는 이제 이속템 있는 거는 유동적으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수호신의 지팡이라든지 요런 부분들은 유동적으로. 어쨌든 이속이 맞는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그거는 그렇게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스펠은 무조건 전멸을 들어요. 무조건. 왜냐면 이게 원콤을 낼 수 있는 오로라에 또 재미가 있기 때문에, 원콤을 낼 수 있는 오로라에 재미가 있기 때문에 무조건 전멸을 드는 거를 추천드리고, 그 다음에 신비상점이라든지 아니면 딜 쪽, 그 세 번째 밑에 쪽에 있죠. 그거 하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그냥 신비상점을 할게요. 그리고 처음에 시작하면은 무조건 이렇게 스킬을 MP 때문에 두 칸을 모으고 출발하시는 게 맞고요. 콤보는 단순해요. 오로라가 그 유도라만큼 좀 단순한데, 4렙이 열렸다고 가정을 하면은 2스킬, 그 다음에 3스킬, 그 다음에 1스킬, 그러니까 2, 3, 1 이렇게 누르는 거거든요. 2, 아니, 요게 밑에 스택이 다 쌓여 있을 때, 4개의 스택이 다 쌓여 있을 때 이제 2, 3, 1 콤보를 쓰는 거죠. 2, 3, 1, 2, 3, 1. 요렇게 하면은 딜이 많이 들어가요. 그리고 원콤이 거의 좀 잘 나는 편이거든요. 요거 하나만 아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한 가지 더 아시면 좋은 부분이 뭐냐면, 일반 봇이 요렇게 있으면 조금 뭉쳐 있을 경우 있잖아요. 그러니까 스택이 4개 쌓이면, 스택이 4개 쌓이면 얼음땡이 되잖아요. 그러면 1, 2, 3 스킬 모두 다 얼음이 다 돼요. 근데 이 스킬은 한 명만 얼음땡이 되는 거고, 1스킬하고 궁은 주위에 있는 맞추면은 전부 다 얼음땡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를 이렇게 맞춘다 치면 다 얼죠, 이렇게. 예, 다 얼죠, 이렇게. 세 명이 다 얼죠. 그 다음에 이제 쿨타임이 있을 때, 그러니까 스택이 4개가 다 쌓이면 이제 궁도 똑같이 맞추게 되면은 4명이 다 얼어요. 3명이 이렇게 다 얼어요. 네, 3명이 다 얼고, 연계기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얼고 나서 딜을 넣으면 그 다음 딜이 좀 많이 들어가는 게 있기 때문에 한타를 할 때 이렇게 모여 있으면 무조건 2, 3, 1 누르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한타를 할 때는 궁을 먼저 쓰고 그 다음에 맞으면 2, 1 이런 식으로 딜을 넣어도 되거든요. 그러면 일단 전체적으로 다 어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 한 명은 데미지가 또 극딜로 들어가는 거기 때문에 일단 얼리는 한 1, 2초 정도 얼리는 부분 때문에 이제 궁을 먼저 써주는 게 나을 수도 있어요. 그리고 궁이 없을 때는 한타를 하고 있으면 2, 1로 딜을 넣을 수도 있지만 그냥 1스킬로 얼려줘도 괜찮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만 좀 참고하시면 돼요. 이렇게 1스로 그냥 3명을 다 얼릴 수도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렇게 하셔도 괜찮은 것 같고, 그 다음에 오로라의 장점은 부시, 이제 숨어서 있을 때 되게 장점이 크거든요. 숨어 있을 때. 숨어 있을 때랑 점멸. 예를 들어서 여기서 지금 조자룡이 보이잖아요. 조자룡이 보이면 이게 쿨을 이렇게 모으고 있잖아요. 그럼 조자룡은 저를 못 보고 있을 때 예를 들어서 이제 1스쿨이 돌아온다고 하면 2, 3, 1, 2, 3, 1을 누를 건데 점멸 2, 3, 1인데 여기서 이제 점멸에서 2, 3, 1 누르면 딜이 이제 좀 많이 들어가서 거의 웬만하면 죽거든요. 네, 요렇게 킬을 또 따는 부분들이 있고, 그 다음에 오로라는 부시를 되게 잘 이용해야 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에는 그 암살자라든지 그 하이퍼가 있잖아요. mid hyper. Hyper를 따라다니면서 이제 초반에는 2, 1로 상대를 계속 얼려주면서 같이 그 조합을 해가지고 킬을 더 할 수 있게 도와주면은 오로라가 또 큰 빛을 이렇게 얼려주고 2, 1로 이렇게 딜을 조금 넣어주면 좀 괜찮거든요. 네, 요런 식으로 오로라를 하면은 조금 더 재밌게 하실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고, 영상이 조금 도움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저보다 더 많은 고수분들도 많겠지만 그래도 요 정도만 알고 하면은 요 정도만 알고 해도 되게 괜찮거든요. 점멸 2, 1, 2, 3, 1, 요렇게 폭딜을 또 넣을 수 있는 거니까, 요런 부분들 참고하시고, 경기하면은 진짜 이게 암살하는 입장에서는 오로라가 진짜 상당히 무섭거든요. 그리고 암살하는 입장에서는 세례를 못 들잖아요, 여기. 왜냐면 사냥을 들어야 되기 때문에 세례를 또 못 드는 부분도 있고, 상당히 까다로워요, 암살하는 입장에서는. 그리고 궁수, 몸빵이 약한 그 캐릭터 있잖아요. 그러니까 항아라든지 이런 캐릭터들이 여기 미드에서 이렇게 오로라를 모르고 이렇게 본다면 그냥 이런 식으로 폭딜이 들어오는 거를 너무 아프고 무서운 부분들이 좀 있고, 그 다음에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유도라보다는 저는 오로라가 조금 더 좋지 않나 <laughs> 생각이 들거든요. 그냥 뭔가 좀 무서워요. 이게 오로라, 아니, 그 유도라도 무섭지만, 뭔가 좀 캐릭터가 좀 더 이쁜가? <laughs> 네, 어쨌든 오로라 기초편이었고, 미드 하이퍼를 따라다니면서 미드에서 이제 top, bottom을 같이 휘젓고 다니면 조금 재미난 오로라를 하실 수 있지 않을까. 이상 오로라 기초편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